수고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예, 한 주간 승리하십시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예, 건강하시고.
네.
빨리 나가요. <laughs> 나가기 싫죠?
오늘 뭐 2부 철회하는 거야?
네?
철회하죠.
<laughs>
벌써 12시 반이야.
오, 그래.
12시 반이요? 어이구.
그렇네. 호주.
12시 반이다.
야, 시드니 빨리 주무셔야겠네.
그러네요. 여기는 지금 10시 반밖에 안 되는데.
오,
아, 거긴 덥나 봐요. 우리 춥나 봐요. 우리 닭다리잖아.
오, 야, 여기는 눈이 엄청 왔어요.
아,
아, 거기는, 이야, 그 동네, <laughs>
32도? 와, 와, 한여름 날씨네.
거기에다가 비까지 와서 후덥지근해요.
오, 야, 그래. 참,
비까지 오고.
여기 매일매일 추워요, 사모님.
예.
그러니까 아니 딸이 있는데 눈 오는 사진부터 막 계속 올라오더라고.
어, 여기 추워요. 눈도 엄청 오고.
네.
같은 시간에 사는데, 같은 땅에 어떻게
아니지, 지구 반대지. 딱 반대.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반대예요.
마음은 반대가 아니고 하나인데 어떻게 날씨가 반대냐.
아니, 저, 씨,
그러니까요.
네. 어쨌든
예,
잘 거기 시드니 우리가요 열심히 여기서 사역하고 행복하게 지내다가 시드니도 가겠습니다.
네, 잘 지키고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날아오세요.
예, 그래야지. 예, 예,
아내는 재워주고
저,
할렐루야. 당연히 당근이지.
네, 하여튼 즐거운 각 그 사역을 준비해가고 각자가 달란트를 가지고 준비해 갖고 가면 해서 봅시다.
왕복 비행기, 왕복 그 티켓이 얼마예요, 한국에서?
아멘. 비수기 때는 90만 원, 성수기 때는 120, 110만 원 이렇게 할 때 왔어요.
어,
근데 지금
20만 원 차이 나네.
예, 근데 지금 이 코로나 이거 지금 이때 추석 때는 거의 220만 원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 왕복,
그래서 우리가 가게 되면은 언제쯤 가면 좋아요?
아, 더운 날씨, 추운 날씨를 원하시나요?
아니요.
아니, 사역하기 좋은 날씨.
아유, 사역하기 좋은 날씨.
영혼들을 잘 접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 여름이면 비치로 가야 되겠죠. 호주는 또 바다 비치 11, 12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면
노래하는 농부 목사의 아내입니다.
더위 지금 조금 있으면
터키의 튀르키예죠.
아,
튀르키예에 단기 선교를 다녀온 남편이 함께했던 우리 팀원들과 함께 매주 월요일마다 저렇게 기도 모임을 갖고 줌으로 국적 불문하고 함께 만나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서 뜻을 모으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잠깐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7, 8, 5, 7, 8, 9. 가을 봄 좋고.
우리 집은 남편이 39에 손수 집을 지었는데요.
아,
제가 옛날 살았던 그 집에서 떼온 한옥 문짝을 저렇게 창으로 만들어서 붙박이로
아, 좋죠.
벽을 장식을 했더니 방 안에 불을 켜두면 밤 풍경이 그야말로 환상적이랍니다. 2층 밀 아뜨리에 제 남편이 줌으로 함께 동역자들과 귀한 시간을 가지면서 대화 나누는 소리를 들으니까 제 마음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아,
참 재밌는 풍경이어서 제가 담아봤어요.
예.
제 남편이 머잖아
그때 침 놓고 점 뜨고,
호주 시드니에도 <laughs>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7일로 하고, 그렇지, 그렇게 하면,
비행기 값을 물어보는 걸 보니까 그럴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여러분 따뜻하고 행복하고 또 편안한 그런 밤 되시기 바랍니다.
아니, 영어를 꼭 저 가가호 방문해서 전도해야지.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